오늘은 조금 특별한 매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팔공산 입구 자락에 위치하고 있으며 전원주택에 거주하고 셀프 바비큐장과 라이브바가 함께 운영되고 있는 잘 나오지 않는 투자성 높은 부동산 매물입니다. 통상 가까운 지인들의 매물은 거래하고 있지 않으나 이번에 지인이 가족 상황으로 인해 지방으로 이사하게 되어 급 처분하고 떠나게 되었습니다. 부동산 투자 및 거주와 영업이익까지 낼 수 있는 이번 매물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대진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팔공산 자락으로 여행하는 기분으로 임장을 나가봅니다. 지금 이 길은 동명내거리에서 기산 삼거리 쪽 가는 도로입니다. 먼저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의 위치부터 살펴보면 새롭게 개통된 팔공터널에서 약 590m 거리이며 기산 삼거리 바로 지나 법성 내거리에서는 약 350m 거리에 있고 물 좋기로 유명한 휴온천 바로 앞에 오늘의 매물이 있습니다. 토지 모양이 마치 돼지 한 마리가 있는 듯하여 기운이 아주 좋은 토지처럼 보여집니다. 대지 한 필지 263.18평이며 답 두 필지 229.30평이며 건물은 두 개 동 100.23평으로 이루어져 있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이곳은 팔공산 초입의 법성 내거리입니다. 큰 도로에서 바로 진입하면 휴온천이 보입니다. 휴온천 바로 앞에 오늘의 매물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동해 오늘의 매물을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측부터 살펴보면 첫 번째는 주택동, 그 옆에는 라이브동, 그 뒤편에는 셀프 바베큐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먼저 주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정상 내부 공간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깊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곳 주택은 큰 방 2칸, 주방, 대형 거실, 욕실 2곳, 다용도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구 쪽에는 여름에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게 간이 수영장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오른쪽 편에는 몇 개의 미끄럼틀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동하면 오른쪽엔 라이브동이 있으며 조금 후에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으로 장식된 터널을 지나면 안쪽에는 엄청나게 넓은 셀프 바베큐장이 있습니다. 매도인의 정성과 땀으로 지어져 있는 셀프 바베큐장입니다. 실제로 와 보시면 엄청난 규모에 놀라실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 인근 최대 규모의 셀프 바베큐장처럼 보이며 면적이나 편의시설이 너무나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왼쪽 편 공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각 호실마다 공간 구분이 되어 있고 컨셉을 달리하고 있으며 고급형 바베큐 그릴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쭉 따라가며 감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프 코너 뒤편에는 별도의 공간이 되어 있고 이곳에서 마운틴이라는 댕댕이를 잘 키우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다시 들어오면 여러 놀이시설들이 눈에 띄고 왼쪽 편에도 마찬가지로 매도인의 정성과 땀이 느껴질 만큼 잘 갖추어져 있는 셀프 바베큐장입니다. 바베큐장 바로 앞에는 무대 공연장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곳에서 자주 음악회 및 단체 행사들이 많이 열리고 있으며 조명과 음향시설 또한 웬만한 공연시설만큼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왼쪽 편에는 간이 매점을 운영하며 방문하신 분들의 편의를 도우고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이동해 라이브 시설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엄청 넓은 면적으로 되어져 있으며 단체 회식 및 행사를 할 수 있도록 조명 및 음향 시설이 완벽하게 잘 갖추어져 있는 라이브 시설 공간입니다. 특히 무대 쪽의 음향 시설은 고가의 장비들로 잘 갖추어져 있으며 기타 부대 시설들도 잘 갖추어져 있는 라이브 시설 공간입니다.
반대편 공간도 충분한 면적으로 되어져 있으며 안쪽에는 커피 및 칵테일을 제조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제 모든 공간은 다 둘러보았습니다. 본 매물의 대지는 세 필지로 이루어져 있고 건물은 두 개 동과 바베큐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지 한 필지는 263.18평이며 답 두 필지는 229.30평으로 합계 평수 492.48평입니다. 건물은 두 개 동 100.23평으로 이루어져 있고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받아져 있습니다. 팔공산 국립공원 초입에 위치하고 있으며 계획관리지역에 포함된 오늘의 매물입니다. 두 필지 답에 대한 대지로의 용도 변경은 가능하며 필요한 부분이 계신다면 자세하게 비용 및 절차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 284만원, 총금액 14억 원입니다. 팔공터널 개통 이후 법성 삼거리에서 가좌교차로까지의 토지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향후 토지가치 상승에 여러 호재들이 있는 지역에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매도인의 희망 금액이며 위치나 용도가 맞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계신다면 최대한 현실성 있는 매매 금액으로 조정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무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